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coolTV입니다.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그림은 효소의 유무에 따른 반응물의 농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효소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반응 중 하나이다. 자, 이때 여기에서 초기 이 접선의 기울기를 놓고 우리는 반응 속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가 A가 더 B보다 크게 나타나요. 그 얘기는 A가 B보다 초기 반응 속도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초기 반응 속도가 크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놓고 더 최종적으로 빠른 시간 안에 A는 반응이 종료되죠. 그리고 이 두 그래프가 만났다라는 얘기는 생성물의 농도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 문제는 되게 쉽게 끝나죠. 자, A의 초기 반응 속도가 빨랐으니까 A가 효소가 있을 때의 반응이겠죠. 맞네요. 1시간 후에 A와 B에서 생성물의 농도는 같다. 1시간 이후 생성물의 농도는 같다. 맞죠? 효소는 반응에 직접 관여하지 않고 반응에 빠르기만 관여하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활성화 에너지는 A에서보다 B에서가 낮다. 자, 효소를 사용했을 때가, 자, 효소 사용했을 때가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는 거니까, 오케이. A에서보다 B에서가 낮은 게 아니라 A에서가 활성화 에너지가 더 낮아야죠. 낮아야죠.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이건 틀렸네요. 그러면 이건 맞는 건 기역니은 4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cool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